저는 그 사람과 결혼식을 올리지 않은 채 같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형님이 아직 결혼하지 않은 상태라 식은 미루고 양가 부모님의 확실한 허락하에 우리는 생활을 같이 하기 시작했고 형님이 결혼하면 그 후에 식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2년을 기다렸고 비로소 형님이 결혼하게 되면서 우리도 식을 올리게 됐는데요. 결혼식을 하는데 예의는 갖춰야 한다고 시어머님이 물으셨습니다.
아가, 사돈한테 함 음식으로 뭐 보내고 싶은데 부모님이 뭘 좋아하실까? 좋아하는 걸로 보내고 싶은데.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소고기나 사거리 어떨까요? 곰국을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아, 그래. 그래, 그러면 그걸로 보내드려야겠네.
근데 그 선물 보자기를 펴본 친정아버지가 그걸 갖고 온 사위 앞에서 함 음식들을 바닥에 패대기를 치셨습니다.
함 음식이라고 뼈를 보내와? 대체 우리를 뭘로 보고? 에이!
어머님이 정성스레 싸주신 음식들을 아버지가 바닥에 패대기 치는 걸 본 남편은 충격을 받은 표정이었습니다. 아버지 왜 이러세요? 어머님이 이거 엄청 정성껏 고른 거예요. 남들이 하는 그런 허례허식의 음식보다는 아버지가 좋아하는 음식이 낫겠다 싶어 제가 이걸로 하자고 말씀드린 거라고요.
함 음식이라고 뼈다귀를 보내와? 대체 우리를 어떻게 본 거야? 어?
내가 아버지 좋아한다고 사 보내자고 한 거라니까 왜 그러세요 정말.
뭐야? 너 지금 그쪽 편 들어? 에이!
아버지는 더 화가 나서 그걸 마당에 던지셨어요. 사골뼈들은 마당에 흩어졌고 남편은 충격을 받고 얼굴이 하얘졌습니다. 남편은 마당에 널브러진 함 음식을 하나하나 다 주워 담고 말없이 나가버렸어요. 그 사건 이후로 남편은 제게서 마음을 완전히 돌려버렸어요. 그때 제 뱃속엔 아이가 있었는데 시간이 흐르면 남편의 마음이 돌아서겠지 생각했는데 아기가 태어나도 남편은 저한테 말도 걸지 않았고 별거를 하다시피 했습니다. 그 사실을 안 친정아버지가 또 우리 시댁을 찾아가서 행패를 부리셨습니다.
우리 딸이 잘못한 게 뭐가 있다고? 어? 사위가 우리 딸을 힘들게 하냐고 왜? 어? 애가 태어나도 거들떠 보지도 않고 대체 교육을 어떻게 했길래 사위가 저 모양 저 꼴이냐고?
온갖 집기를 다 부숴대며 저를 힘들게 하셨어요. 결국 양가는 돌이킬 수 없는 곳까지 가버렸고 남편은 딱 한마디를 했습니다.
헤어지자.
저는 친정 부모님에게 제발 시댁에 가서 풀어달라고 애원했지만 부모님은 제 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 집하고 사돈하고 싶지도 않아. 어? 우리를 무시하는 집안하고는 절대로 사돈 맺을 수가 없어. 난 너 이혼하는 거 쌍수 들고 환영이야.
아버지! 그럼 우리 아기는요? 아기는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이러시는 게 저를 제일 힘들게 하는 거라고요.
그렇게 남편이랑 헤어지는 과정에서 저 혼자 철저히 외로웠습니다. 시댁 가족들은 친정아버지와 저를 하나로 보고 하나로 뭉쳐서 저를 힘들게 했어요. 정말 방법이 없었습니다. 싸늘한 표정으로 아이만 안고 가는 남편의 등을 보며 울 수뿐이 없었어요. 친정도 싫고 남편에게도 오만 가지 정이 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렇게 이혼 후 저는 혼자 살면서 어린이집 주방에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음식하는 것도 좋아했고 또 귀여운 아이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는 일에 저는 사명감을 느꼈어요. 죽을 때까지 갖고 가야 할 지울 수 없는 우리 아들 선종아. 선종아, 엄마가 멀리서 언제나 기도하고 있을게. 우리 아들 사랑해. 두고 온 아들을 생각하면 주방일이 하나도 힘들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들 먹인다고 생각하고 음식을 만들었거든요. 눈물을 삼키면서 만들다가 아들이 보고 싶어서 그 집 앞으로 갔다가 물벼락을 맞고 돌아온 적도 있었습니다.
선정이 생각하면 다시 찾아오지 마. 엄마 없었던 걸로 할게.
내가 뭘 잘못했다고 애도 못 보게 하냐고.
다시 얘기해야 돼? 다 끝난 얘기잖아.
그래요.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아이의 행복만을 기도하며 꾹 참고 일만 했어요. 그 후 저에게는 시간이 다 의미가 없었습니다. 저 혼자 보내는 생일이 5번이나 지나갔고 아들의 생일도 5번 지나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운전하시는 기사님의 생일 축하를 받게 됐어요.
수련 씨, 오늘 생일 맞죠? 축하합니다.
예? 오늘이요? 아, 그런가? 근데 어떻게 하셨어요?
날짜는 원장님한테 부탁해서 알아냈고요. 생일이 음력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이 맞는 거잖아요.
그렇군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제 생일도 잊고 지내는데.
오늘 제가 생일밥 사겠습니다. 이따 일 끝나고 시간 좀 내주세요.
그날 멋진 풍경의 레스토랑에도 데려가준 기사님이 제게 이런 말을 하셨어요.
제가 수련 씨가 한 음식을 먹을 때마다 매번 느끼는 건데요. 진짜 늘 행복합니다. 어쩜 그렇게 정성 들여 음식을 하시는지 음식 안에 깃들여진 그 사랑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laughs> 부끄럽네요. 그냥 애들 생각해서 만드는 거예요.
아이들한테도 정성 들여 밥을 해주시는 그 한결같은 모습에요. 저 수련 씨 좋아하게 됐습니다. 저 수련 씨, 저 여태 혼자고요. 나이만 먹었지 결혼도 못 해보고 가진 것도 없고 그렇지만요. 수련 씨를 제가 좋아해도 될까요?
네? 아, 저 못한 얘기가 있어요. 저 이 일하기 전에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들으시면 놀라실 거예요. 그렇게 제 지난 얘기들을 해드렸습니다. 얘기를 끝냈더니 그가 빙그레 웃고 있더라고요.
그러셨군요. 수련 씨, 이제요, 먼 곳 바라보지 마시고 저를 바라보세요. 내가 여기 이곳에 있는 제가 바로 두 번째 사람입니다. 저랑 처음부터 다시 인생길 걷는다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제가 항상 한 걸음 뒤에서 서서 지켜봐 드릴게요.
아, 글쎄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걱정이 되면요, 뒤돌아봐도 됩니다. 제가 돈으로 채워드릴 수는 없지만요, 매일매일 사랑받고 있구나 하는 마음이 들도록 제가 곁에 있어드리겠습니다. 저 진짜 수련 씨 좋아합니다.
저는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사랑할 자격도 사랑받을 자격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이런 사람을 만나 이런 제안을 들을 수가 있을까요? 그 기사님은 정말 평소에도 아이들을 위해주고 마음이 순수하고 참 좋은 분이셨거든요. 저도 어린이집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서 마치 두고 온 아이에게 하듯 정성껏 음식을 한 것뿐인데 그게 기사님 눈에는 좋아 보였나 봐요. 저희는 그렇게 만나기 시작했고 시간이 흘러 두 번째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요즘은 딸아이를 낳아 재롱 가득한 모습을 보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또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어요. 정말 열심히 사는 제 남편에게 마음을 전하고 싶네요. 자기야, 요즘 많이 힘들지? 당신이 운전 나가면 나는 언제나 당신 노선에 내 마음을 실어 기도를 해요. 우리 가족 이대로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기를 언제나 감사기도 하고 또 기원합니다. 남편 그리고 내 딸 사랑해요.